이제 요 셀리나노스프레이코트를 사용해 볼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광택 작업을 다 했어요. 광택 작업을 다 했고 지금 도장면 절반에만 이제 코팅 작업을 해볼게요. 조금 이제 뿌렸죠. 그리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발라주게 돼요. 이제 발릴 때도 굉장히 슬립감도 좋고, 이제 바르고 나서는 코팅이 되겠죠. 코팅이 되고 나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냥 내버려 두면은 그냥 말려는데 이렇게 물기가 전혀 없이 이렇게 코팅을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이제 코팅한 곳, 코팅하지 않은 곳 라이터로 데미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뭐 코팅을 잠깐 했어요. 코팅을 잠깐 했고 뭐 시간은 뭐 한 2, 3분 정도 지났을 것 같아요. 여기는 코팅한 곳이고 라이터로 한번 때려볼게요. 이건 유리막 코팅은 안 돼 있는 차예요. 유리막 코팅은 안 돼 있고 광택장도 작업만 했고 2014년식 검은색 차량이에요. 그리고 라이터로 한번 때려볼게요. 지금 이렇게 해서 뭐 라이터 똥이 일단 전혀 안 묻었어요. 지금 저쪽은 뭐 셀리나노스프레이코트를 뿌리고 나서 라이터로 때려봤는데 괜찮아요, 상태가. 이 차는 유리막 코팅이 안 되는 차량이고 이쪽은 전혀 코팅이 없어요. 보통 세차하고 나서 코팅이 굉장히 중요해요. 보셨다시피 데미지가 훨씬 뭐 이제 보호가 많이 되죠. 여기는 지금 제가 때릴 건데 아무것도 없는 상태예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라고 하면 광택만 하고 표면만 깨끗한 상태. 라이터로 때렸을 때 어떤 현상을 보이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자국이 많이 남죠.